노아라고 합니다. 제 세 번째 노래가 인사맛이라고 그래서 인사맛이 금산을 주제로 한 노래인데요. 금산에는 많은 금산 노래가 있죠. 한 열 곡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제 노래도 있는데 여러분들 작년에 제가 삼계탕 축제에서 뵀고요. 올해 다시 왔습니다. 금산, 금산 인삼과 함께하는 농바우 밴드 첫 번째로 저희가 공연할 거고요. 제가 노래하고 그 다음에 색소폰 연주, 그 다음에 다시 우리 아까 조금 전에 리허설 마친 이동원 가수님, 그 다음에 우리 여기 파랑새 밴드 이렇게 해가지고 진행될 건데요. 우여곡절 끝에 장맛비가 너무 많이 와서 금산 삼계탕 축제를 하냐 마냐 하는 그런 가운데서도 또 금산 삼계탕 축제가 열렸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우리 여러분들, 우리 수재민들, 어, 금산의 인삼 때문에 고생, 마음고생 많이 하신 우리 수재민들에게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삼계탕 축제로 인해서 금산에 조금 경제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 봉사자 여러분들, 자원봉사자 여러분들 또 함께 해주셔서 저희가 어, 또 금산 삼계탕 축제를 잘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수재민에게 위로가 되고 우리 자원봉사자들에게 힘이 되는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주셔서. 제가 시간이 좀 늦어졌어요. 그래서 먼저 여러분께 노래 드리겠습니다. 당신은 명작, 금산은 정말 명작입니다. 아름다워라 당신이 내 곁에 오신 이후로 세상이 살만해지고 위로가 되었습니다. 아프지 맙시다. 건강합시다. 자꾸 손 놓지 말고 힘들 때 옆에서 일으켜줍시다. 우리 금산 여러분들, 세상이 무겁더라도 당신은 하늘이 준 명작이요, 난 당신 그리는 화가일세. 한 폭의 잘 그린 그림처럼 아름답게 살아갑시다. 자, 여러분들 우리 금산에 계신 우리 지역민 모두에게 힘을 주시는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세월이 산 따라 내 곁에 함께 살아온 당신을 생각해보니 가슴이 미어집니다. 아프지 맙시다. 건강합시다. 잡은 두 손 놓지 말고 사는 게 힘들 때 잡아줍시다. 세상이 무겁더라도 당신은 하늘이 준 명작이요, 난 당신을 그리는 화가일세. 한 폭의.